오늘부터 시간이 날 때마다 영상일기를 남기기로 했다. 그냥 그 이유는 나중에 내가 늙어서 지금의 내 모습을 보면은 좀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래서 이기다. 또 기억력도 좀 나쁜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남기면 좋을 것 같다. 일단 오늘은 참 기분 좋다. 몇 달 동안 놀다가 어, 개꿀 이렇게 알바 오늘 운 좋게 노가다 두 탕을 뛰었다. 아주 개꿀이었다. 그 이유는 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 형님이 인력사무소를 이제 운영하고 있기 때문이다. 일단 형님이 어제 갑작스럽게 전화가 왔다. 그 이제 시골에는, 내가 사는 시골에는 그 이제 노인들이 거의 주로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없다. 다 이제 젊은 사람들은 도시로 나가고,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노인분께서 가구를 이제 뭐 이사를 가시는지 장롱을 좀 버려야 된다 하더라. 그래서 뭐 형님한테 그리 전화 왔는데 오늘 가구를 그래서 갖다 버려주는 대신에 이제 돈을 이제 받기로 해서 형님이 그래도 반대가리는 받아야 됩니다 하면서 이리 오더를 맡았다. 한 사람당 육만 원씩 해서 형님이랑 나랑 같이 이제 나가기로 했다. 나갔다. 근데 할매들이었다. <laughs> 역시. 어. 그리고 또 좋으신 분들 같기도 하고 해서 그냥 십이만 원 맞춘 거를 그냥 십만 원 해갖고 이, 이만 원은 그냥 빼드리고 그냥 십만 원만 하고, 그래도 개꿀 아닌가. 어, 일하는 거는 한 시간, 이제 출장 간 거 왔다 갔다 그 뭐 또 한 시간, 한 두 시간이 소요되었다. 그러니까 좀 일을 끝내고 나니까 한 열한 시쯤 점심을 먹을까, 이제 뭐 먹지 형님이랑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또 전화가 오더라. 보통 이제 인력을 이제 찾는 이제 그 인부를 찾는 분들은 급하게 급하게 이제 뭐, 어, 일을 시킬 때 있, 시킬 게 있으면은 전화를 하는 편이다. 쉽게 말해서 좀 아쉬울 때, 갑자기 좀 일꾼이 필요할 때, 요때 이제 인력사무소에 이렇게 전화를 하는데, 또 공고리를 또 친다고 오후에 공고리 한 그 보니까는 뭐 두 차? 어, 내 잘 모르겠는데 그 노가다를 안 돼갖고 잘 <laughs> 어째 따라 나간 거라서 어 그걸 또 이제 십삼만에 십삼만 원에 맞춰가지고 그걸 이제 한 사람도 십삼만 원 맞춰가지고 오늘 또 일을 했다. 뭐 생각보다 뭐 힘들지는 않았다. 뭐 처음 한 일이니까 요령 없어서 좀 이렇게 그런 것도 있고, 또 그 업자 이제 일 시키신 분 아저씨께서, 사장님께서 연배가 보니까 육십 대 후반에서 칠십 대 초반 좀 되시는데 옛날 분이신지 몰라도 그냥 뭐라 해야 되노? 어, 잔소리가 좀 많았다. 그래도 뭐 그냥 아버지 뻘이라서 예 하고 그냥 시, 뭐 시킨 대로 하고 잘하고 그냥 왔다. 끝나고 나서는 또 그런 말씀 하시더라. 너무 너무 돈 벌어먹기 힘들지 그렇게 또 말씀하시길래 아닙니다, 재밌습니다. 예, 뭐 새로운 일도 해보니까 재밌네요 하고 하니까 또 수고했다고 또 하고 좋게 왔다. 근데 나는 이십 대 때 노가다를 진짜 싫어했다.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어, 노가다가 체질이 안 갔다. 일단은 나는 근력을 쓰는 걸 싫어한다. 어, 그냥 이렇게 토킹 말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장사하는 게 더 체질이 맞는 것, 맞는 것 같다. 예전에 이십 대 때도 형이, 형님이, 우리 형님이 그래 노가다 이제 좀 이렇게 인력사무소 이거 좀 이렇게 자리 잡아보려고 노가다를 막 시키는데 와 도저히 안 맞더라. <laughs> 지금에도 안 맞는 것 같다. 솔직히 오늘 형님도 또 그 소리 하더라. 잔소리 하면서 너는 일머리가 없어 막 하면서 예, 그랬는데 맞다. 노가다 일머리 없다. 왜? 노가다가 하시는데 일머리가 생, 생기지 당연히 않지. 난 그렇게 생각한다. 형님한테도 얘기했다. 어, 나 원래 노가다 안 맞는다 했잖아. <laughs> 그래서 장사를 빠진다고. 어. 근데 오늘 근데 좀 노가다 한 게 좀 즐거웠다. 그 이유는 뭐냐 그러면 그냥 생각의 차이인 것 같다. 생각의 차이.
세상에 좋고 나쁜 것은 솔직히 인생 살아보니까는 없는 것 같다. 내가 어떤 마음을 먹고 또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일이 즐겁고 이 일이 불행한 것 같다. 그냥 오늘은 일이 즐거웠던 이유는 그냥 나와서 운동한다. 어? 운동한다. 그런 생각으로 또 하니까는, 아, 굳이 뭐 헬스장을, 어? 돈 주고 뭐 다닐 필요 있나? 노가다, 어? 일을 하면 되지. 뭐 또 그렇게 그런 식으로 내 자기 합리화 <laughs> 어떻게 보면은, 어, 그런 내 체면을 그렇게 그니까는 뭐 일이 힘들지도 않고, 그리고 또 그 업자 아저씨도 자기가 좀 잔소리 많이 한 것 같아서 좀 미안했는지 뒤에는 그래 남의 돈 벌어먹기 힘들지 이런 말까지 하셨는데, 근데 뭐 솔직히 일 시키는 사람 입장에서는 인부가 더 잘해주길 바라지. 나도 물론 잘해주고 싶었다 더. 근데 이제 일을 이제 처음 해본 사람이니까는 서로 그 사람에 대해서 더 모르고 오늘 처음 만났으니까는 하루 정도 뭐 맞춰보면은 하루 이틀이랑 하면은 또 금방 또 호흡 잘 맞을 텐데 그런 게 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든다. 원래 뭐 그렇지 뭐. 또 처음, 어? 만난 사람이랑 일을 한다는 게 뭐 서로 좀 안 맞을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뭐 어른이 나한테 뭐라 하는 거니까 뭐 이 시기 사람 중에서는 어 좀 더 잘하고 더 빨리빨리 했으면 하는 그런 또 마음일 테고, 어 나도 뭐 요거도 먹기 싫으니까 좀 잘하고 싶긴 하고, 어 그랬었다. 어쨌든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, 해드릴게요. 잘 못하지 뭐. <laughs> 어, 열심히 그냥 일을 하니까 뭐 기분은 좋았다. 일단은 나는 노가다 그 좀 싫었던 게 뭐냐 그러면 뭐 잡부 일이니까 맨날 이제 현장 나가는 것마다 새로 적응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더라. 사람도 그렇고, 어? 어떤 사람들은 되게 막 예우 있게 막 이렇게 좀 배려하고 또 생각해준 사람이 있는 반면 완전히 뭐 자기 뭐 따까리 뭐 핫바지로 보고 막, 어? 그렇게 또 일시키는 사람도 있다. 근데 솔직히 뭐 우리가 인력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업자한테 얘기하면은 업자들이 그냥 또 인력 한 사람 그냥 일부러 또 다르게 또 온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라 또 안 한 경우도 있는데, 왜? 업자들도 갑자기 아쉬울 때가 있기 때문에, 사람은 일할 사람 없는데 갑자기 일이 터질 때가 있기 때문에 노가다가 그렇더라. 어. 참 노가다에서는 이런저런 인생을 <laughs> 많이 느낀다. <laughs> 어, 그런 점이 이제 오늘 나가보니까 재밌는 것 같다. 이십 대 때는 진짜 너무 하기 싫더라, 노가다가. 뭐 지금도 뭐 재밌진 않지만 그렇게 재밌게 또 생각하면은 재밌지 않겠는가. 또 그런 걸 오늘 느껴본다. 덕분에 또 오늘 노가다 또 하면서, 아, 오늘 그냥 기분이 이렇네, 그냥 이러면서 또 요런 것도 뭔가 해봄으로써 내가 또 이렇게 영상을 또 남겨봐야지, 내가 오늘 이런 생각 했구나, 또 이렇게 한번 남겨본다. 벌써 또 내 나이가 서른다섯에서 서른여섯을 또 준비해야 될 또 시기구나. 벌써 시월달이구나. <laughs> 어쨌든 내 스스로에게 오늘 잘했다 칭찬해주고 싶다. 크게 잘한 건 없지만은 자기애가 강해야 된다 생각한다. 오늘 영상은, 오늘 영상 일기는 여기까지. 또 시간 날 때 이렇게 남겨볼라 한다. 미래에 또 내 영상을 또 내가 보기 위해서 오늘 또 이렇게 영상 찍어보았다.